오늘 메루한테 스위트피. 메루야. 없네? 저기 있다. 안녕 메루. 아마 알고 있듯이 세바스찬은 내 이복 오빠야. 아 진짜? 아마 알고 있듯이라니 갑자기 이런 말을 해버리면 <laughs> 아, 당황스럽네. <laughs> 아니, 야, 이런 방법이 있구나. 아니, 되게 하기 힘든 말을 앞에 아마 알고 있듯이라는 표현을 쓰니까 되게 당황스럽고 어쩔 수 없이 난 이걸 받아들여야 하는 상황으로 처해지네. 야, 그래. 이런 대화 방법 하나 배우고 간다. 그렇구나. 세바스찬이 네 이복 오빠구나. 자, 선물이야. 그래. 그래서 우린 많은 것이 다르지. 알았어. 아, 송어스프! 아, 맞아. 사. 이따 사. 송어스프. 틸라 79. 참치는 좀 달라요. 아, 문어 손맛 진짜. 이건가? 이거다. 내려온 거 예측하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. 가만히 있을걸. 아, 가만히 있을걸. 우린 부자가 될 거야! 요놈아! 내가 너를 잡으려고! 야, 너 크라켄 아니냐? 너 94인치면은. 야, 너 크라켄 아니요? 2m짜리 문어가 세상에나. 얘보다 더 큰 거 잡은 거예요. 얘보다 훨씬 큰 거. 네, 좋습니다. 저거 근데 문어 팔지 말고 일단 품평회까지 기다려야겠죠, 저희? 틸라피아도 맞나? 참치가 문어 같은 행동하고 있네. 너 일로와, 이씨. 참치죄 헷갈렸잖아. 어? 폭탄인데요? 폭탄 아닙니까? 폭탄? 원기옥이다, 원기옥 진짜. 한 번도 안 오나? 한시인데? 아, 끝났나? 이거 막판? 아이씨, 끝났다.
끝났어. 교과서 좀 보러 갈게요, 우리. 우리 교과서 열심히 읽어야 돼. 문어가, 야, 일반 물고기 중 가장 난이도가 높은 물고기다. 그럴만해. 철갑상어 좀 볼까요? 여름, 겨울, 광산 밖의 호수. 광산 밖의 호수. 요놈? 철갑이가 워낙 입질이 없나 보다, 얘가. 맞나? 아니야. 아, 큰입배스. 딱 꿈틀거리는 거 보니까 큰입배스더라. 심상치 않은 피라미인데? <laughs> 심상치 않은 피라미인데? 아, 이제 낚시 전문가가 돼가지고 뭐 물기만 해도 요거 정도면 자개동이네요. 아휴, 언제 낚이는 거야? 어? 왔다! 오씨. 어. 오케이! 142인치! 우와. 오우, 야, 크다. 이놈이구만. 수족관. 안녕. 목어랑 동자개랑 왜 이렇게 비슷하게 생겼냐? <laughs> 요거만. 아이고. 아이씨, 야, 이거 진짜. 내가 낚시 짬이 얼만데 저거 아니지, 어? 그 낚시 방송도 난 재밌는데, 나만. <laughs> 여러분들 재밌지 않아요, 낚시? 내가 재밌으면 여러분들도 재밌잖아요. 여기 자냐? 아이고, 고급 보숙, 뭐 배틀도 있네. 호수 낚시도 쏠쏠해. 호수 낚시도 갈 때 음식 챙겨가자고요? 어, 비 온다. 야, 물 안 줘도 된다. 어우, 요거 음식 먹으면 되니까. 버섯도 있고. 애들 밥 줘야죠.
좀 앉아주고. 너희들 그나저나 이런 말해서 미안하다만 큰 달걀은 도대체 언제 낳는 거니? 아니 뭐 강요하는 건 아닌데, 아니, 너희들도 이제 좀 낳아야 되지 않겠어? 몇 층이었지? 목표를 딱 정해야죠 우리. 20층. 오늘 몇 층 예상해요? 오우, 낚시도 할 수 있지 여기서. 예, 이런 데가 이제 뭐 이런 식으로. 오, <laughs> 야, 이거 너무 편한 거 아니야? 콩알탄? 인간적으로다가. 그리고 이 파워를 한번. <laughs> 아, 옛날에 내가 아니구만. 어? 옛날에 내가 아니요. 응? 이건 뭐야? 캘 수 있는 건가? 처음 보는 거네요? 아, 이게 토파즈구나. 우와. 어? 뭐야, 분위기. 볼 수 있냐? 아, 감염된 거라고? 깜짝이야. 일로와. 원펀맨이에요, 원펀맨. 깜짝 놀랐네. 이것도, 이거 그거다. 후짱이 눈 뒤집고 이거 좋아하는 거. 아, 자수정. 이거 할걸, 근데. 좋다. 여기가 23층이네. 이런 방식으로 올라가는 거구나. 이거 석영 터지나요? 안 터지나요? 잠깐, 가지로 중력폭탄? 가지로 중력폭탄? <laughs> 뭐야? 이 자식 살아남네? 석영 터지네. 그리고 괜히 터뜨렸네. 석영도 터지는. 저기 있네. 아유, 야, 무기가 진짜 중요해. 이러고 보면. 그죠? 무기 너무 중요해. 아, 못 잡아도 내려가는 길 만들어준다고요? 우와.
안 닿나 판정이? 뭐지? 오! 이씨, 뭐야? 땡. 아, 2호. 2호. 2호 요구르트 옛날에, 아, 갑자기 또 생각나네. 좀 무거운 말해서 죄송한데 돌아가신 김자옥 씨가 선전하는 요구르트였죠. 세월이. 김자옥 씨 진짜 좋아했는데. 맞아요. 어릴 때 저도 좋아했어요. 2호 요구르트. 어디 보자. 여기 부근일까요? 우와, 이거 다 팔려면 한 세월이다. 정말로. 야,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, 여기는? 야, 그거 맞췄어, 나. <laughs> 난 또 그걸 맞추고 있네. 이야, 너무하다고 하고 난 이거 맞춰버려, 그냥. 여긴가? 동당이다. 동당 이거 번들로 넣어야죠. 동당 이거 번들로 넣어버리고. 혹시 광산 이거 몇 층까지 있는지 좀 알려주실 분 있나요? 대략 층수만 저한테 알려주시면은 제가 각을 대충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120층이요? 숫자 잘못 친 거 아니죠? 제가 잘못 본 것도 아니고. 120이요? 120층이라니. 아무렇지도 않게 120이라는 숫자를 쓰시네. 아니, 하루에 5층만 가도 금방 간다니요. 너무 저한테 가혹한 숫자인데 120은. 아따, 이거 못 찾는데 이번엔? 이건가? 어우.
저 왜 큰 돌은 근데 잘 안 부셔질까? 아까도 큰 돌 부시려고 하다가 큰 돌은 이거 안 되나봐. 몇 층이냐? 28층. 근데 저 철을 못 만들었어요. 아, 철을 못 찾았어요. 못 만든 게 아니라. 철을 좀 찾아야 내가 거시기 할 텐데. 아, 더 좋은 폭탄이 있구나. <laughs> 그렇구나. 내가 광산 스킬이 아직 안 돼서. 철은 40층이다. 철 가격 더럽게 비싸겠지? 대장간에서? 어? 후장 눈 뒤집는 거. 철은 역시 캐야 되겠죠? 차수장 후장 주고. 응? 소드마스터요? 어? 뭐야? 29층. 29층. 얘 순전히 운빨이네 근데? 이런데 그냥 땡. 아우. 우와! 야, 이건 지금부터 되게 어두운데요? 아, 오늘의 운세 보고 오는 거랑 똑같아. 말하자면 그거랑 똑같긴 하네. 여기 시원하겠다, 여기. 우와! <laughs> 이것저것 특이 정동석은 뭐예요? 너무 대충 해놓은 거 아니에요? 그리고 뭐 문 있었는데. 오염된 곳이구만. 아이고. 박쥐가 나오네요? 오, 안 죽어 이제. 우와, 야, 이제 한 번에 안 죽어. 잠깐만. 어싸. 오씨, 깜짝이야. 굴이 많아가지고. 저거는 여기 한번 해요. 열렸죠? 아니야. 아우, 아까워. 아씨, 횃불로 올라가다가 안 보여서. 아우, 그래 3호까지 왔다. 그래, 나가자. 여러분들도 불안해하니까 나도 불안하다. 55층, 65층.
오늘 성과 많았다. 그래도 행복하다. 동당도 이제 번들이니까. 내가 그리고 이거 보니까 이 게임 있잖아. 나처럼 미련하게 막 하면은 안 돼. 10시, 12시 전엔 착한 어린이처럼 잠들어야 되더라고요. 그래야 내일 물줄 각도 나오고 괜히 두 번 일 안 해도 되더라고. 좋아, 자자. 팔아, 팔아, 팔아. 파라파라퀸이라는 옛날에 소유진 씨의 노래가 있었지. Life Elixir. 꽥. 좋아. 아, 21,500원 딱 있어버리네. 오늘은 근데 물을 줘야 되네요. 뭐 요리 프로그램. 어? 아, 잠깐만. 아, 안 좋은 기억이. 헤일리? 헤일리 줄 거. 포도 좋아하나 헤일리? 아, 스위트피 또 있네. <laughs> 얘도 먹네. 하루 종일 대체 무슨 일을 하는 거야? 죄송한데 아메리칸 개그 안 먹히나요 여기? <laughs> 여러분들 이 게임 미국 게임이잖아요. 아메리칸 개그 안 먹히나요? 이거 되게 그 천조국 개그인데? 아, 안 먹혀? 고급 유머인데. 근데 나는 <laughs> 믿었다. 믿었어. 의외로 평범하잖아. 괜찮구만. 지식이 늘었다. 동방불패 동방불패 불패 동방. 처음부터. 뭐야 이건. 굴단이 좋아할 만한 천둥달걀. 돌. 뭐야 이건. 잼보라이트. 돌. 어? 현무암. 응? 넵튠나이트. 석탄. 자, 뭐 여러가지 아티팩트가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. 별 조각이며 뭐며. 근데 이것저것 섞인 정동석 갑니다. 으짜!
아, 주세요! 삽니다! 루이비통 가방. 주세요, 주세요. 아, 나 참. 저 죄송한데 이 실례지만 이거 지금 다 베버려도 됩니까? 베버리지? 옥수수 빼고 베어버리라고? 아, 내 손으로 내가 심었으니 내 손으로 묻어야지. 좋은 곳으로 가라 얘들아. 고마웠다 여름 동안에. 산채도, 야, 산채도 묵념하고 있네. 그래 그래. 원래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. 근데 그래야 남의 그냥 두기에는 좀 그렇잖아. 더 마음이 아프잖아. 근데 부금은 왜 이렇게 활기차지? 진짜. 이 땅도 고마웠다. 고마운 땅들이었어. 잘 썼으니 내가 다 치워야죠. 저거 됐나 보다. 소리 나네. 아, 진짜 나중에 귀농해서 살까봐. 그럼 그때 아이디를 농냥이로 바꿔야 되나? 언양이? 나중에 그냥 이렇게 귀농해서 땅 가꾸고 일구고 해보자. 이것도 뽑고. 나는 까마리를 <laughs> 14마리를 쫓아냈다. <laughs> 아, 니네도 성과제 있구나. 너는 그러면 너 일로 와봐. 너 이놈의 새끼. 야, 저쪽 아랫마을에 아랫마을 허수아비는 까마귀 14마리를 14kill이나 했는데 KDA 차이가 완전 트롤러 아니야? 이 자식이 이거.
또 열차 보고 살려달라고 울고불고 할 거면서.
나 안 그래요. 라떼님 고맙습니다. 이거 완전 troller 아니야 KDA가. 어? 안돼!
산채는 고기를 먹을 때도 산채로 먹나요?
아니 내가 죽이려고 죽인 게 아니라 속 터져. 그래.
스트리머계의 사도세자.
<laughs> 무슨 스트리머계의 사도세자예요. 배 아파 죽겠구만 지금.
석탄 필요한데. 아, 미치겠네. 아, 이거 어떻게 안 되냐. 아, 축제날이다. 가자. 좀 시간 늦었으니까 이거는 내일 넣도록 합시다. 어차피 길 바로 찾을 수 있으니까. 가자. 저번에 봄과 같이 허탕이 되는 일이 없도록. 인싸니까 이제. 어? 이거 거기 갔다. 라푼젤 마지막 씬. 저 낡아 빠진 선착장에 사람들이 저렇게나 많이 올라가고 있다니. <laughs> 어머니가 축제에 대해 아주 비관적이신데. 그나저나 여름이 끝났네요. 그나저나 여름이 끝났어요. 여기는 근데 춤 안 춰? 해파리의 삶은 정말 쉬울 것 같아요. 스트리머 해파리님 아니죠? 해파리님 이번에 대회 나가시는데 달빛 해파리. 그냥 이렇게 쭉 보는 건가? 어? 참. 나는 성격이 이게 좀 이렇게 익살스러워서 그런지 이런 거 보면 그냥 이렇게 엉덩이 한번 발로 그냥 훅 밀고 싶다. <laughs> 독은 없는 걸까?
중앙대 병원으로 첫 실습을 나가게 되었네요. 설레면서도 처음 실습이라 떨려요. 환자분들을 만난다는 생각에. 아재식으로 잘할 수 있다고 격려 한 번만 부탁드려요.
아저씨가 뭡니까? 그냥 힘내십시오. 화이팅. 격려라고 할 것까지 잘 아실 것 같은데. 그리고 또 낚시 이벤트 아니야? 어? 이 낚시하면 난데. 이 마을 사람들이 아주 날 기똥차게 찾겠구만. 완전 낚시 이벤트인데. 실제로 내 눈에는 해파리가 근데 안 보이네. 반딧불밖에 안 보이는데. 잠깐만. 내 통발. 몰래카메라. 잠시만요. 제 통발은 어디 있죠? <laughs> 촌장님? 그거부터 말을 하셔야죠. 아, 내 통발. 아, 돌려주셨네. 아이, 감사합니다. 아이, 꼭 사람이 말을 해야 이렇게 돌려주십니까? 아, 참. 다음부터는 주의 좀 해주세요. 함부로 치우지 마시라고요.
아, 우와, 해파리다. <laughs> 아니 무슨 해파리가. 야, 니네 무슨 기쁨조같이 이렇게 오냐. <laughs> 아, 이쁘긴 이쁘다. 그래서 아이돌 공연하듯이 하나 둘씩 등장하네. 통발에 이거 안 걸리려나? 뭐 아유, 여름 마무리한다는 생각 드니까 이게 또 좋네. 그리고 나는 여전히 혼자 있네요.
아무리 봐도 메탈슬러그 외계인들 침공오는 건데.
감성을 깨지 마세요. 통발! 왔다! 야, 저거 잡혔다, 저거 잡혔다. 아니, 저게 잡힌 게 아니라 저 들어가야 되는데 맨 오른쪽 통발에. 안 들어가. 야, 저거 잡힌 것 같아. 이게 낚시 마스터로서 이게 해파리를 잡고 싶은 그런 게 있어요. 저런 거 잡히면 눈 돌아가잖아. 자자, 일단 오늘 가을을 일단 맞이합시다. 좀 시원섭섭하네요. 아니야, 아니야, 아무 일도 없었어 오늘은. 오늘은 아무 일도 없었다고. 아니 무슨 이벤트 가면 하면 무슨 노래가 나오는데 깜짝 놀랐네. 난 지금 여기서 나오나? 뭐 패치가 이 정도로 잘 됐나 싶었는데 깜짝이야. 애들도 자는 척하네 단체로. 아니, 아무 일도 없었는데. 그러니까 괜시리 억울해지네. 잘래요 일단. 가을을 맞이합시다. 성과 있었어. 가을이다. 가을이야.